다음 주에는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좀 지켜볼까요?
네, 우리 지금 어, 제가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좀 제가 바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이십 일 날 두산 모트롤BG 본입찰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산이나 두산중공업 등이 아마 뭐 한번 모멘텀 받을 수 있겠고요. 이십 일 날 강원랜드 카지노 부분 개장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동안에 언택, 어, 즉 지금 그동안에 아마 코로나십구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이제는 부분 개장을 한다. 그러면 이제 카지노 관련주들, 뭐 파라다이스라든지 강원랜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칠월 이십일 날은 공모청약이 있습니다.
음.
에이치엠 아이비스 스팩주예요. 이건 스팩주가 이제 공모청약이 있다는 거. 공모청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리츠 회사인 미래에셋맵스리츠 일 호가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주 깊, 이제 주요 깊게 보는 내용이죠. 이재용, 정의선이 과거 이제 몇 한 달 전에 만났는데 이 차 회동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 차 전지, 전기차 섹터가 모멘텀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겠고요.
음.
또 공모청약이 있는데 파이브지 관련주입니다. 통신 관련 회사, 어, 와이팜이라는 회사가 공모청약이 있다는 거. 또 이엔드디라는 배출가스 저감 장비, 어, 배출가스, 어, 또 탄소 배출 이런 거 얘기하면 딱 후성이라는 종목이 딱 생각이 나죠. 그 그쪽 관련한 이엔드디라는 어, 회사가 공모청약을 한다는 거. 이십일 일 화요일 날에는요, 또 역시 공모청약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번 달, 지난달 이번 달이요, 아이피오 되는 회사들 굉장히 많고 공모청약 되는 회사들이 많은데 에이치엠씨, 어, 아이비스 스펙, 어, 아이비스 스펙 사 호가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스펙주라고 말씀드리고요.
음. 음.
그다음에 중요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이제 실적 발표, 미국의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실적 발표되는데 반도체 섹터가 여기에 흐름을 이제 연동을 받을지 이거 좀 주요하겠고요. 수요일 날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성의 준법감시위원회 워크숍 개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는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어떻게 흐름 나오는지 지금까지 봤을 때는 그래도 삼성전자의 괜찮은 우호적인 어떤 상황으로 전개되어 있고요.
네.
이십이일 날 미스터블루라는 어, 우리가 상장사 있죠. 에오스 게임과 어, 이쪽에 강자인데 에오스 레드 어, 대만, 홍콩, 마카오 정식 출시가 돼 있습니다. 뭐 이 회사는 여러분들 웹툰으로 알려져 있는 많은 회, 어, 회사지만 게임주로서도 굉장히 강자라는 거. 그리고 Y 다음 날, 그러니까 같은 날입니다. 와이제이엠 게임즈가 라스트 커맨더라고 또 출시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주들 전반적으로 모바일 게임주들 혹시 어떤 시-, 어, 이런 모멘텀 받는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또 앞서도 리츠, 리츠 회사가 공모 청약을 하는데 또 수요일 날에도요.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일 호가 또, 어, 이렇게 공모 청약을 합니다. 또 중요한 회사가 또 테슬라죠.
네.
테슬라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수요일 날.
어.
그래서 관련주 뭐 이차전지 전기차인데요. 역시 이 실-, 테슬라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만약에 실망했다. 그러면 또 거기에 변동성이 나올 것이고 그거보다 우리가 좀 뛰어넘는 실적이 나왔다라고 해도 그동안 많이 올랐던 것에 어떤 차익 실현 나올 수 있는 거죠.
어. 네.
그러면 어, 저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좀 약간 이 부분에서 수요일 이전에 좀 약간 일부 차익하시거나 좀 비중을 축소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 대표적인 아이티 대표주죠. 어, 실적 발표를 하고요. 수요일 날에는 신규 상장 티에스아이라는 회사가 이제 상장을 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차전지 어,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회사가 좀 일찍 상장했으면 훨씬 좋았겠다 라는 생각에 조금 지금 상장하는 게 조금 회사로서는 아, 조금 약간 변동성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상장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어. 아, 네. 음.
공모청약 제이알 글로벌 리츠라는 또 리츠 회사가 최근에 이렇게 리츠 회사들이 공모청약이 많은지 많습니다. 목요일 날로 넘어가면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미 연방통신위원회 민간 광대역 무선 서비스 주파수 경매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시장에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지금 막 좀 약간 약간 모멘텀을 좀 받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어, 연방 이거 민간 광대역 무선 서비스에 우리 지금 파이브지 통신 장비 관련주들 어떻게 움직일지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면 우리나라도 이제 실적 발표를 하게 돼요. 주요 기업, 네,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차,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 생활건강, 하나금융지주들이 어, 이게 금, 목요일 날 딱 되어 있고요.
앞두고 있죠. 네. 음.
어, 그리고 현대 에이치씨엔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예정인데요. 역시 뭐 미디어 광고, 어, 뭐 신문 케이블 쪽에 이런 종목들이 미리 움직였던 것 같아요. 에코마케팅, 뭐 인크로스 뭐 이런 종목들이요. 그다음에 이십삼 일 날 목요일 날 신규 상장 제놀루션이라는 종목이 상장되는데 지난번 지, 지난주, 지지난주에도 계속 제가 유전자 치료 분석 종목이 계속 상장되는 거 소개해드렸는데 역시 제놀루션이라는 종목도 어, 이게 유전자 치료 분석, 이거, 이게 이 종목이 완전히 또 상장이 되니까 이것도 한번 이쪽 관련한 종목도 모멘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음.
그리고 나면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금요일 날 어, 미국의 유월 신규 주택 매매 지표 발표인데요. 역시 주택하면 부동산 하면은 어떤 실물 자산의 어떤 대표적인 자산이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장에 어떤 돌아가는 어떤, 어, 어떤 자산의 흐름이 어떤 경제 주체들의 어떤, 어떤 내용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여기까지가 다음 주까지 내용입니다.